신약성서에서는 예수가 말한 천국은 보세요. 장소가 아니라 깨달음을 통한 어떤 상태, 경지의 경지, 깨달음을 통한 어떤 state다. 이게 장소가 아니에요. 종교에서 문명에서는 자꾸 이걸 장소라 그래요. 장소일 수가 없어요. 왜? 장소는 변하기 때문에. 이 경지는 입장하기 위해서는 자신과 세상을 새롭게 볼 수 있는 남다른 perspective, 시선을 지녀야 합니다. 그런 시선을 지닌 자는 어디 있든지, 아까 에크하르트가 빛이 있는 곳이 어디든지 신적인 존재, 현존이 있는 장소라기 때문에 어디든지 천국이에요. 예수는 사람들이 아직 경험이 하지 못한 천국에 관한 얘기를 특별한 형식을 통해 말해주는데 그것이 비유예요. 우리가 흠모하는 최선들, 예를 들어 진선미와 같은 가치들은 인간의 경험을 넘어서기 때문에 비유를 통해서 설명이 가능하다. 천국은 종교시설에 열심히 다닌 자들이 사회 가는 장소도 아니고 경전을 달달 외우거나 신을 위해 헌신적인 인생을 산 사람들로 상으로 받을 수 있는 장소도 아니다. 천국은 천국을 일상에서 연습하고 경험한 사람들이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단절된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과거의 연속이고 미래는 현재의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과거는 지나간 지금이고 미래는 경험할 지금이에요. 그러니까 이 연속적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천국에 관한 얘기가 요한복음 13장에 등장하는데 이것은 지금 여기에 관한 가르침이다. Ὁμοία ἐστὶν ἡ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 천국은 ὁμοία 이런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해. 그러니까 할 수 없이 βασιλεία라는 국가라는 하늘에 있는 국가 형태. 근데 사실 이건 어떤 상태예요, 상태. 그것은 신기하게 맨 뒤에 ἐν τῷ ἀργῷ, 밭에.
감추인 θησαυρός, 보화와 같다. 이러세요. 세 개, 아주 중요한 세 개의 요소나세요. 첫 번째, 천국이라는 것은 죽은 다음에 가는 장소가 아니라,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거는 우리가 아는 천단이 아니라 농부가 그렇게 싫어할 수도 있는 자신의 땀과 피가 흘리는 일상인 밭이다. 완전히 파격적이죠? 여기가 천국이 아니면 천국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첫 번째. 그런데 그 천국이 일상적인 밭이 천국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 천국은 감추어져 있대요. 누구에게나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거예요. 특별히 관상을 하거나 꿰뚫어 보거나 오랫동안 보는 사람, 응시하는 사람에게 드러나는 장소다. 일상적인 공간인데 필요한 것은 들춰내야 된다. 그것을 은닉된, 두 번째는 은닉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라고요? 보화다. 보화라는 건 절대적이다. 절대 반지예요. 절대 반지. 이걸 끼기만 하면 모든 것이 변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천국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밑에 제가 천국의 첫 번째 특징은 일상성이다. 예수는 천국의 일상성, 밭이란 용어를 사용하여 설명한다. 농부는 밭에서 땅을 개간하고 씨를 뿌리고 거름을 주며 가을이 되면 추수한다. 자신의 생애를 위해 땀이 흘리는 삶의 터전이고, 밭은 겨울이 되어 눈이 쌓이면 죽은 것처럼 보이다가 봄이 되면 다시 싹을 틔워내는 신비한 곳이다. 농부는 밭을 통해 생계를 유지할 뿐만 아니라 자연의 위대함과 신비함을 배운다는 거예요. 예수는 천국을 가장 위대한 도시인 예루살렘이나 로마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혹은 훌륭하게 건축한 종교 건물을 언급하지 않는다. 그런 건물에는 신을 인간의 공간에 가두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 그 다음 페이지는 천국은 밭으로 상징되는 일상이다. 이게 일상. 그렇죠? 농부에게 밭은 힘들고 거름 냄새가 나고 땀을 흘려야 하는 대상이지만 동시에 자신의 삶을 가능하게 된 삶의 터전이고, 예수는 일상이야말로 천국이다.
일상은 사람마다 달라요. 학생에게는 학교, 직장인에게는 일터, 군인에게는 군대, 심지어 수감자에게는 수용소나 마찬가지고 천국이다. 이러한 장소뿐만 아니라 내가 보내는 이 일상과 시간이 하루하루가 천국으로 바꾸지 않으면 천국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죠. 두 번째 특징은 은닉성이다. 천국은 감추어 있으므로 주변의 모든 밭이 천국은 아니다. 왜? 내가 그것을 소중히 여길 때 천국이 된다는 거죠. 그죠? 천국은 모든 사람들에게 명약관화하게 말할 수 있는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천국은 주관적인 거예요. 천국은 유일한 거고 천국은 비교할 수 없는 내가 정성을 쏟을 때 드러나는 어떤 것이다. 그렇게 드러나는 것은 십중팔구 남들이 천국이라는 거 그거 가짜인 경우가 많아요. 거대한 산에 숨겨진 광맥과 같은 것이다. 우리는 보통 천국을 존귀한 명품과 같아서 다른 사람이 소유하고 싶어 생각. 그러나 사람들은 명품에 대한 광고에 현혹되어 그 물건의 소유함으로써 행복감을 가지는데, 그러나 참된 명품의 특징은 신비하고 오묘하여 좀처럼 찾을 수 없다는 거예요. 천국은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고 천국이라는 밭이라는 일상에 숨어 있다라는 사실이다. 세 번째 특징은 뭐냐? 절대성인데 그 절대성을 보화라고 그런 거예요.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 그걸 다시 감춰요. 왜냐하면 자신의 모든 재산을 받아서 살 만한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secretum, 에크하르트 말한 secretum의 3단계는 첫 번째, 일상이다. 두 번째, 은닉되어 있다. 세 번째, 절대적이다 이거예요. 그게 시크릿이에요. 이 사상이 우리가 맨 처음에 공부했던 Vita Nuova, 단테가 Vita Nuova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사랑이 어디에 있다고요? 인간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다는 걸 깨달아갖고 이게 신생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깨달은, 이게 개인의 탄생이고 르네상스의 탄생이에요. 이전에는 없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사상이 오늘날까지 현대까지 쭉 오는 가장 중요한 철학적인 그리고 종교적인 깨달음입니다.